러시아 산악인 라조 김홍빈 구조 무시한 사람 열다섯 명 이상. 산에 가는 것이 위험한 게 아니라 사람 때문에 위험한 것이다. 러시아 산악인으로 조난에 빠졌던 김홍빈 대장을 가장 먼저 구하러 나섰던 비탈리 라조가 현장을 보고도 돕지 않은 산악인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했다. 라조는 이십사일 자신이 속한 데스존 프리라이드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장문의 글을 남겼다. 그는 당신은 에스엔에스에서 팔천 미터를 정복한 용감한 사람들이고 영웅일지 모른다며 나는 당신들이 인간성을 상실한 한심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겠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그날 있었던 김 대장의 구조 과정을 인스타그램과 블로그 등을 통해 상세하게 전달했다. 라조는 지난 십팔일 중국과 파키스탄 국경에 걸쳐 있는 브로드피크 등정으로 장애인 최초 히말라야 십사 좌 완등에 성공한 뒤 하산하다 조난한 김 대장의 구조 요청에 가장 먼저 나섰던 산악인이다. 라조는 김 대장을 보았을 때는 이미 그는 열네 시간 이상 벼랑 끝에서 구조를 기다린 상태라 몹시 지쳐 있었다고 설명했다. 라조는 김 대장이 많이 피곤하다라는 말을 계속했다고 덧붙였다. 라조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으로 보면 김 대장은 추락 직전 라조와 함께 사진을 찍을 정도로 안정된 상황이었다. 라조는 주마를 이용해 김 대장을 구하려 했지만 주마에 문제가 생겼고 결국 김 대장은 절벽 아래로 추락했다. 라조는 적어도 열다섯 명의 이상의 사람이 김 대장을 그냥 지나쳤다면서 구조를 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사고 상황을 무전기나 일이칠을 통해 알렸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라조는 장애인인 김 대장을 구조할 힘이 없었다면 인정하겠다며 하지만 왜 사고를 알리지 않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는 불행하게도 현대의 등반가들에게 도덕성은 없다며 산에 가는 것이 위험한 게 아니라 사람 때문에 위험한 것이다면서 그날의 상황을 안타까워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 박기묵 기자 이메일 주소.